자, 오늘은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과 6월 항쟁, 그 시작에 대해 핵심만 빠르게 짚어볼게요. 1987년이었죠. 한 대학생의 안타까운 죽음이 있었는데 이게 처음엔 어떻게 덮으려고 했는지, 그런데 또 어떻게 평범하지만 용기 있는 사람들의 손을 거쳐 세상에 알려지면서 결국 거대한 민주화 운동의 불씨가 되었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죠. 첫째, 사건 시작과 은폐 시도인데요. 경찰 조사를 받던 21살 대학생 박종철 군이 숨지는 일이 벌어져요. 근데 경찰 발표가 뭐였냐면 책상을 탁 치니까 억! 하고 죽었다. 참 어처구니가 없죠. 그러면서 증거 없애려고 시신 화장을 막 서둘렀는데 이때 당시 검사가 어? 이거 고문인데? 딱 직감하고 부검을 밀어붙입니다. 이게 진실규명에 정말 중요한 첫걸음이었어요. 둘째, 이제 의학적 증거가 나오는데 경찰이 막 축소 발표를 하려 하죠. 처음 현장에 갔던 의사가 이거 바닥에 물기도 있고 배도 부었고 물고문 정황인데 이걸 딱 본 거예요. 또 부검 맡은 의사한테는 경찰 간부들이 막 돈봉투 내밀고 협박까지 했는데도 꿋꿋하게 목 졸려서 질식사한 거다 이렇게 밝혀냅니다. 결국 경찰도 물고문은 인정했지만 그냥 형사 딱 2명에서 한 거라고 이렇게 발뺌하면서 사건을 확 줄이려고 했죠. 마지막으로 이게 감옥 안에서 폭로가 터져나옵니다. 이게 또 결정적이었어요. 좀 양심적인 교도관들이 있었는데 그 잡혀 들어간 형사 2명 말고 고문 가담자가 셋이나 더 있다는 거. 그리고 윗선에서 이걸 덮으라고 지시했고 심지어 돈으로 입막음하려 했다는 사실까지 알게 된 거죠. 이분들이 진짜 목숨 걸고 이 정보를 안에 있던 전직 언론인 이부영 씨한테 넘기고 이게 비밀 편지로 만들어져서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으로 건너갑니다. 그리고 1987년 5월 18일 명동성당 미사에서 김승훈 신부님이 이 조작 사실을 용기 있게 딱 폭로한 거예요. 이 양심선언이 불을 붙였죠. 박종철 군의 죽음과 정부의 거짓말에 분노한 시민들이 거리로 나오면서 바로 그 6월 민주항쟁으로 이어진 겁니다. 결국 보면요, 기자, 검사, 의사, 교도관, 또 종교인까지 정말 평범한 사람들의 용기가 모이고 모여서 거짓을 드러내고 우리 민주주의 역사의 물줄기를 바꾼 겁니다.